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3년 7월 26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67% 빠져서 2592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무려 4% 넘게 빠지면서 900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 참 어지러웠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2차전지가 급등세를 했는데 참 계속 불안불안했죠. 그러더니만 오늘 결국에 이렇게 좀 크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우선 에코프로 한번 봐볼까요? 오늘 고점이 153만 9천원까지 가서 사상 최고가를 찍었었는데 거의 1시 조금 넘어서인 것 같네요. 1시 조금 넘어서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하락 전환을 했고 결국에는 마이너스 5%까지 이렇게 밀리면서 고점이랑 저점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40만원 가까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그런 수준으로 왔다 갔다 했고요. 2차전지 종목들이 대부분 이랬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보시면 오늘 고점이 76만 4천원이었는데 포스코홀딩스가 사상 최고가가 76만 5천원이었어요. 그게 이제 2008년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거를 1,000원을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하지는 못했는데 어떻게 그 사상 최고가 1,000원을 남겨놓고 역시 무너지면서 하락 전환으로 됐고요. 63만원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고점과 저점 차이를 보면 거의 17만원 가까이 이렇게 차이가 나죠. 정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변동폭이 컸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주요 종목들이 다 그랬습니다. 에코프로랑 포스코가 이제 좀 대표적이었고요. 그 외에도 포스코 퓨처엠, LG에너지솔루션, L&F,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올랐던 것들이 이제 다 조정을 받았고요. 참 근데 억울한 게 그동안 다른 종목들은 안 올랐거든요. 근데 안 오른 종목들까지도 이렇게 역시 우려했던 대로 이렇게 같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보면 고려아연 이런 것도 7%대 이렇게 빠졌고요. 보면 삼성전기 3%, 코스모 신소재 9%대, 한화솔루션 3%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4.6%, 두산 에너빌리티도 5.5%, 하이브도 5% 이렇게 빠지면서, 네, 참 이렇게 무너질 때 보면 혼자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냥 시장 전체를 이렇게 무너뜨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렇게 올라갈 때 보면 참 우려를 했던 건데, 네, 그 우려했던 그런 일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일단 한번 크게 꺾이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이게 완전히 죽었냐? 또 모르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저번에 한번 죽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에코프로 최근에 이제 주가 보시면, 이때죠. 한 70만원, 80만원 이 정도에서 한 50만원대까지 이렇게 한번 밀렸었어요. 네, 밀렸었다가 그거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온 그런 상황이라서, 네. 이번에야말로 좀 진짜 꺾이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 네, 그래도 뭐 또 확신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참 국내 증시는 계속해서 이 2차전지가 너무 좀 왜곡을 하는 면이 있어가지고 좀 그래서 안타깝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수급을 봐도 개인이 9,900억 샀고요. 외국인이 9,400억 이렇게 팔면서 외국인들은 차익 실현을 계속해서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을 많이 판 걸로 보이고요. 결국에 보면 또 2600대 이런 지수에서 외국인들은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가지고 확실히 우리나라 증시가 좀 그렇게 건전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 네. 어제 간밤에 이제 미국 증시는 사실 괜찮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런 2차전지 때문에 하나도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 어제 다우는 보합 정도였지만 나스닥이 0.6% 정도 오르면서 시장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네, 오늘은 우리는 이렇게 폭락세가 됐고요. 니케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합 정도. 니케이는 요새 좀 이런 고점대에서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한 고점에서 지금 한 3, 4% 정도 빠져 있는 상황에서 계속 여기서 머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다른 지표들도 그렇게 특별히 문제가 있지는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1275원 수준이라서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개별적인 문제였죠. 이런 2차전지의 수급 쏠림, 결국에는 이것이 문제가 돼가지고 오늘 좀 장이 이렇게 폭락세가 나왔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결국에는 이런 장에서 믿을 수 있는 거는 주주 환원 뿐입니다. 네, 역시 주주 가치를 잘 지켜주는 그런 기업들은 괜찮거든요. 오늘도 보면 이렇게 오른 종목이 있습니다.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가 4% 올랐는데 자사주 매입 소각 더 늘리겠다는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자사주 소각이 가장 좋습니다. 자사주 소각을 하면 주가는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이제 주주 환원 정책이라고 보이고요. 우리나라 금융주가 그래도 그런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다만 아직 주가가 그렇게 그런 거를 반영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네, 어쨌든 오늘 하루는 이렇게 좀 돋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KB금융지주가 좀 주주 환원 얘기를 잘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은행주들이 조금 기대감으로 따라갔습니다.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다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렇게 플러스가 났습니다. 네, 오늘 밤에 이제 미국 FOMC 금리 결정이 있죠. 0.25로 올릴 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거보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게 참 궁금해집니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큰 결정을 앞두고 미국 선물은 이렇게 별 움직임이 없습니다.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 큰 결정을 앞두고서는 네, 미국 시장 변화가 별로 없는데요. 금리 결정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연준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좀 크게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이제 숨죽이고 있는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거는 아무래도 연준에서 금리 인상 사이클 마무리에 대한 좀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일단은 이번에 한번 올리는 거는 확실하고요. 다음번에 한 번 더 올리냐 아니면 이번이 마지막이냐 뭐 그 정도 갖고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뭐 시장은 이번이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다라는 게 더 좋겠죠. 네. 하지만 이제 연준은 아마 확실하게 얘기를 안 해줄 걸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오늘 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